안녕하십니까. 참낚과 함께하는 방파제 투어, 네, 조사리 한번 와봤습니다. 자, 투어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차는 이렇게 입구 쪽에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방파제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갯바위 쪽도 입구 쪽에 낚시 포인트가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항 쪽에는 뭐 이쪽에 선착장 쪽에는 이렇게 또 선착장이 빠져 있네요. 민장대 낚시, 그리고 내항에 가까이 원투 낚시, 네, 근투라 그러죠. 근투 낚시하기 굉장히 편안한 장소. 그리고 이렇게 내항에 계단도 잘 되어 있고요. 민장대 낚시하기 굉장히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여기 보시면 입구에 보시면 테트라포트가 이렇게 높게 빠져 있어서요. 그냥 일반 원투 낚시하기에는 좀 힘든 그런 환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파도가 쳐서 여기까지 막 넘어오네요. 자, 내항 쪽에 한번 볼까요? 밑에 쪽에 이렇게 높이가 꽤 돼 가지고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갈 수 있는 곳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내항 쪽에 낚시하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는 계속 테트라포트가 높게 쌓여 있습니다. 한 2m 이상 높게 쌓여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내항 쪽에도 보시면 쭉 이렇게 발판이 좋게 쌓여 있다가 이 끝에는 이제 석축으로, 내항 석축으로 이루어져 있어 가지고 구멍치기라든지 민장대 낚시 하시기에 편안한 장소를 제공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좀 들어오시면 여기는 계속 테트라포트가 높다가요. 네, 여기서는 테트라포트가 낮아집니다. 네, 낮아져 가지고 원투 낚시하기에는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조금 길게 빠져 있어요. 한 10m 정도. 네, 테트라포트가 길게 빠져 있어 가지고 회수할 때는 테트라포트에 올라가셔 가지고 회수를 하는 게 바람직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저기 해안가 쪽으로 원투 낚시도 네, 즐기면 굉장히 편안하게 즐길 수 있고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끝발이 포인트에 오니까 테트라포트가 사이즈가 중간 사이즈의 테트라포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네, 빠져있는 길이도 한 7m 정도로 네, 여기서 원투 낚시 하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포인트가 네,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여기도 뻥 뚫려 있어 가지고요. 네, 원투 낚시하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고요. 네, 테트라포트가 중간 사이즈, 네, 중간 사이즈라 가지고 네, 찌낚시 하기에도 네, 안성맞춤인 그런 환경을 예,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요쪽에 보다는 네, 끝발이 쪽이 지금 네, 낚시할 수 있는 환경을 네, 잘 조성을 하고 있고, 이쪽 편에는 테트라포트가 네, 조금 서 있는 네, 그런 환경이 있어 가지고 높게 산 테트라포트를 건너가야지 찌낚시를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내양 쪽 네, 민장대 낚시하기에는 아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외양 쪽은 끝쪽, 네, 끝쪽으로 와야지 낚시 포인트가 잘 형성이 되어 있다. 네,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기 반대편, 네, 반대편 작은 방파제 한번 네, 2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